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.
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.
강남비율 성형외과.
오늘 할 건 이거.
이거! 오늘은 가슴 보형물 제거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.
어, 일단은 모양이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 염증이 생긴다거나 딱딱해지는 구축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뭔가 만져진다거나 그런 경우에 어, 이거를 싫어할 때, 또는 아주 드물게 어, 암이 걱정돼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경우에 보형물 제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음, 제거를 하면서 제거 후에 제거 직후, 그러니까 수술하면서 같이 보형물을 다시 삽입할 건지 안 삽입할 건지가 중요합니다. 만약 보형물을 다시 삽입하지 않는다면 처지는 거는 불가피하죠. 조금 처지게 됩니다. 그런데 나는 조금 처지더라도 완전 제거하는 게 좋다면 뭐 그렇게 할 수 있고요. 나는 그게, 그게 싫으면 작은 보형물을 다시 넣어주기도 합니다. 보형물을 제거, 만약 완벽히 제거했으면 모유 수유와는 큰 상관이 없다고 생각됩니다. 저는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 이런 거는 의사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원인은 보형물에서 암, 암이 발생한다는 내용 때문에 그게 있기 때문에 그게 걱정이 되면 지금은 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안 먹이는 게 모유 수유를 안 하는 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렇게 보장해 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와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